암산으로 답이 나올 수 있으면 참 좋겠고. 자, 이거는 X축 위로 움직이는데 그림을 한번 그리는데 좌표축을 그리지 말고 X축은 그리는데 얘가 대충 3,8이 여기 있어. Y좌표까지 그리는 순간 뭐라? 생각이 좀 많아져. 그 다음에 10,2니까 이쯤 있다 치면 X축 위에 P가 있대. 이 길이의 제곱의 합이야? 그냥 합이야?
그냥
그냥 합은 길이 구하면 얘를 A, 0 넣으면 루트 씌워야지.
네.
불가능하잖아, 계산이.
네.
그리고 문제는 뭐래? 이제 구하라는 게 최소일 때 이 길이 곱하, 이 길이 대 이 길이 비를 구하래. 자, 이거 어떻게 할까? 거리 합의 최소는 대칭이동 해야지.
그렇죠.
대칭이동. 아무거나. 이게 A- 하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. 언제 제일 작냐면 이게 일직선일 때 제일 작잖아.
그렇죠.
그러면 최소값 구하라고 하면 A- 점의 좌표만 찾으면 알아. 얼마? 3, 마이너스 8이야. 최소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돼.
네.
문제는 그게 아니야.
네.
뭘 구하래? 최소일 때 A, P와 PB의 B를 구하래.
네.
그럼 어떻게 할까?
어,
이 점의 좌표를 구해서
아니, 그렇죠.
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이 점 좌표 구한 후에 이 길이 구하고 이 길이 구해서 B를 구한다.
B를
그래 풀면 되겠지?
그래도 더 좋은 풀이가 있게.
그러니까 암산해도 되는 풀이가 있는데 바쁘진 아니고. 자, 딴 게 아니고 이 길이 대 이 길이 B를 구하래.
네.
근데 얘와 같은 게 이 길이라고. 이 길이 대 이 길이 B를 구하는데 이게 일직선에 있대. 떨어진 거 없나? 암산해도 되는데.
1대1 아니고
응?
1대1이 아니고
중2 때 배웠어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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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니, 이 길이 대 이 길이 B를 구하는데 이게 일직선에 있을 때가 제일 짧다고.
예.
그럴 때 요 길이 대 요 길이 구하란 말은 이 길이 대 이 길이 구하란 말이야. 그럼 이 점의 좌표를 알아야 구할 수 있어. 근데 그러지 않아도 구할 수 있다니까.
그렇죠.
어떻게?
정구에서,
이 점 구해? 아, 이걸 안 구하고도 그냥 보면 읽을 수 있다니까.
아.
구했나?
지금,
그냥 보면 보인다니까. 답은 4대 1이야.
아, Y 좌표.
그리고 Y좌표의 B가 당연히 B인데, 아, 이렇게 하는 거야. 어떤 사람이 이 직선 구해서 이 점을 좌표 구해서 길이 구하고 이렇게 하는 순간은 이 단어부터 이제 시간이 많이 멀어진다고. 아, 지금 봐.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하는지. 그냥 여기가 8이고 얘가 2니까 4대 1이 답이야. 끝. 특징이 뭐라고? 제곱의 합이면 A, B 놓고 풀든가 파푸스 중성대를 쓰고. 근데 그게 거리 합이면 얘가 어떤 직선의 한쪽 방향인지 보은 후에 대칭해서 일직선에 있을 때다. 최소값 구하라면 그러하고 그 길이 B 구하라 그러면 그냥 닮은 B를 쓰면은 금방.
아, 맞다. 아, 이거 저 보충 교재에도 그 2차 방정, 2차 함수.